오메 오메, 밤 됐다 밤 됐다. 와, 시작한다 시작한다. 자, 착석하세요. 카메라 보소. 와, 한다 한다 한다. 오, 카운트다운. 와, 미쳤다. 와, <laughs> 뭐야 씨. 야, 뭐야. 와, 미쳤어요. 야, 이거 조개 왜 안 지워져? 오, 터진다 터진다. 와, 야, 야, 감성 지리긴 한다. 야, 근데 이런 거 보면은 진짜 잘 만들긴 잘 만들어요. 이런 감성을, 야, 이런 진짜 감성 있는 게임에서 맨날 딜미터기 척해가지고 <laughs> 딜빵이 나면서 누구 딜이 얼마네 이런 얘기만 하고 있으니 이게 감성이 맞겠냐고. 와, 뭐야, 터진다. 야, 칭찬 스티커 10장 드립니다. 미쳤다.